안녕하세요. 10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오는 12일 한국은행이 빅스텝을 단행할 경우 시중은행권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연 6에서 7% 수준까지 높아질 전망입니다. 현재 DSR 제도가 시행 중이어서 대출이자 부담이 늘어날 경우 차주의 대출 한도는 더 축소됩니다. 즉 현 주택 가격 수준을 감당할 수 있는 수요층들이 그만큼 이탈한다는 의미여서 위축된 내 집 마련 수요가 쉽게 살아나지 못할 전망입니다. 한편 금리 인상에 따른 또 다른 영향으로 임차인들이 은행 대출이 필요한 전세보다는 임대인과의 월세 계약 형태를 선호하는 경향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세보증금 반환 리스크가 큰 깡통전세 우려까지 더해지며 전세 가격은 수요 감소로 조정받는 분위기지만 이와 달리 월세 가격은 물건 부족으로 가격이 오르고 있어 임대차 시장의 구조적 변화가 임박했습니다. 사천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1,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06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2.2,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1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상남도 사천시 전체 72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1208개로 지난주 대비 185개 증가하였습니다. 4개 단지에서 매물 6건이 가격을 올리고 4개 단지에서는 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높인 매물이 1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상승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정동면 사천 KCC 스위첸의 113동 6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1억에서 2.2억으로 0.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정동면 사천한보 3차의 102동 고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15억에서 1.2억으로 500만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산안면 사천 LIG 리가의 113동 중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28억에서 2.26억으로 200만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1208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0개, 0.0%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0개, 0.0%, 동일 매물은 0개, 0.0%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수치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0개, 0.0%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0개, 0.0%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0개, 0.0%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수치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상남도 사천시 72개 아파트 단지에는 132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0개 평형에서 0.0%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0.0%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상남도 사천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동금동 삼천포에미지 평당가가 9, 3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정동면 사천 KCC 스위첸 평당가가 9, 35만원으로 2위, 용강동 사천 용강동 서희 스타힐스 평당가가 8, 92만원으로 3위, 용강동 탑클래스 평당가가 8, 26만원으로 4위, 이어서 사천읍 사천 꿈의 그린, 산안면 사천 응안에르가, 용강동 대경파미르, 사천읍 덕진봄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